이게 팀워크 게임인가요?
네. 어?
어!
아빠 저거 놓아야 돼. 그러면 내가 상황 돼. 아빠 나 도여.
어?
나 도여. 이거 화살표 놓았어. 화살표.
픽업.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차다리 타야 돼. 아, 아빠 나 못 갔잖아.
다시.
엄마 갈 거야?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아이, 아이, 렉 있어서 그래, 렉.
응.
다시. 들고, 올라와서.
아빠! 도비 친구 좀 봐봐. 저거는 휘잉! 아빠 웨이드 그거 하지?
웨이드 아니야.
너 뭐야?
별로 던지면 돼?
아니, 그냥 저거 타! 진나이.
짚라인 못하는데?
저거, 저거, 빨간색으로 나와.
이거 안 타지잖아, 짚라인. 봐봐.
야, 점프해, 그냥 점프. 그냥 저기, 일단 점프해서 움직여.
안 되는데? 네가 해봐.
휘잉! 휘잉! 떨어지면 안 돼. 휘잉.
왔어, 왔어.
그리고 저기요 해.
던져?
어. 응? 아, 이거 누르면 다시 해, 아빠.
아, 이거, 아, 뭐야. 아빠 제대로 알려줘야지. 다시 처음부터 하자.
이렇게.
어. 아빠 좀 제대로 알려줘.
이거. 응.
던지는 거 좀 보자.
응?
어? 잘못, <laughs> 잘못 던졌는데?
저거 불 봐봐. 이거 영어 뭐야?
어. 그냥 던져.
어? 뭐야? 어디 갔지?
아, 또 실패.
아,
근데 장갑 왜 껴?
나 잠깐 뭐 좀 하게.
뭐 하려고?
영상 찍게.
도비 하는 것처럼 하려고?
어.
아, 잘 쓰고 갔어?
어디?
아, 왜 이렇게 못 던져?
응?
잠깐,
아빠 조금 무거워지고 해.
우산 가지고 왔어?
아, 뭐야?
무거워지고 해, 아빠. 아빠 무거워지고 해.
아!
아빠 무거워지고 해.
아빠 던져볼게. 일로 와봐.
응? 아, 그냥 못 가, 이렇게. 아빠 못 가.
왜, 왜, 왜? 아, 네가 빨간색이니까?
응.
에라이, 씨. 아, 알았어. 이게 빨파 나누는 거구나.
여기 좀 와봐.
뭐야?
아빠, 나, 나 던져봐. 나.
저기 나.
빠세!
아빠 나 주워.
응, 어?
꼬이때 안 돼. 저거 휘 한 거야. 나 저기서 한 거야. 아빠 이거 봐. 아빠 이거 봐.
잠깐만, 아빠 지금.
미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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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우. 근데 이거 봐. 콤비가
간다!
삼 번이야.
뭐야?
삼 번. 이상과 현실의 괴리로 인한 화자의 갈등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하는데 나의 화자의 경우엔 괴리로 인한 갈등이 아니라 대상에 대한 염원을 드러내고
뭐야? 아빠 뭐가 구해?
던졌지?
있어.
나
이 정도쯤이야. 그리고 일 번은 일부러 헷갈리게 만든 보기인데
신나이 탔지, 응?
어?
신나이 부어졌어, 아빠.
키 주제와 파악되는 품격 내용과 일치했어.
우리 실패하면 이제?
아니, 야, 또 할 수도 있어. 미야우 미야우 미야우.
혜린아, 오늘 같이 공부할래? 모르는 거 있으면 같이 풀기도 하고.
미야우.
깼어?
아, 무서워.
예.
아무, 아무,
꿈결처럼 흐르는 이 계절에
다음 어디야?
투, 투.
미운 가슴 가만히 열어 항구로 찔레로 서 있고 싶다.
투.
아, 아빠 잠깐.
그대 사랑하는 동안 내게 눈물 내리면서 여기에서 찔레라는 건
아빠, 나 던져, 저기요.
알았어.
어? 혹시 내 설명이 좀 어려웠나?
저기요. 내 돌머리. 아빠 저기 가.
그래? 그럼 같이 문제 풀어볼까?
아빠 저기 가, 저기.
여기 통과하면 돼? 오케이.
어.
다음 초록색 문 열어줘.
가, 아빠.
안 열렸어 아직.
이러는데?
응?
오케이. 다음.
아, 내 얼굴이 좀 잘생겼나?
그렇지.
이게 좀 렉이 있네. 다음 초록색. 오케이.
장난이야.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문제 다 풀었어?
나 저거 해줘.
텔레포트. 자, 내가 너, 내가, 내가 너 들고.
아빠 내가 두어. 아, 저기로 가. 그래서 저기로 던진 거야, 저기.
알았어, 알았어.
저기로 던진 거야, 저기.
저기 위로?
아니, 저기! 아, 저기 안 돼! 저기 안 돼, 저기 안 돼!
어디? 여기 안으로?
어, 어.
던져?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공청.
아니잖아.
아빠, 여기는 왜 이렇게 해야 돼? 빨리 가. 응, 보면 안 돼.
야, 야, 나 아빠 렉 걸렸어. 아, 뭐야, 뭐야, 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왜 다시 넘어왔어?
우리의 경쟁력이 되는 시대.
아빠, 다시 가. 아빠, 다시 가.
아빠. 아빠 또 던져.
다시 처음부터네.
어, 그냥 아빠 돌머리로 가. 응?
아니지, 내가, 내가 널 던져야지. 근데 이게 렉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렉 있으니까.
아! 하지 마! 아빠 저기로 던진 거야.
아, 빗나가겠다. 빗나갔지?
아, 어, 뭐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됐어, 됐어.
에이, 저거 돌머리 아니야. 저거 돌머리야. 저거, 저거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운데로 해. 아! 에이, 내 돌머리.
또 실패야? 이게 좀 렉이 있어, 건빈아, 지금.
어. 에이, 또 실패야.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응. 이렇게 해. 돌머리 간다! 아!
자,
아빠, 아까 돌머리예요.
문 열어, 문 열어.
가.
다음 문.
가.
다음 문.
가.
다음 문.
가.
오케이. 텔레포트 한다.
응.
내가 너 들게.
저기요 던진 거야?
던지는 거 아니잖아.
저기요 던진 거야, 저기.
여기로?
아이고.
무슨 애가 저렇게 싸가지가 없어? 누굴 닮은 건지 정말.
뭐야? 아빠 뭐가?
아니야, 이거, 이거, 밟자, 밟자. 자, 하나, 둘, 셋. 건너, 얼른.
너 제정신이야?
아, 어. 깜짝 놀랐어.
미술도구 비싼 거?
깨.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에?
야, 남규.
저 하나,
세 번째 거 가자, 세 번째 거. 이거지?
이거, 이거,
그날 언니는 동호회 카드를 긁어 비싼 미술 도구를 백만
이.
보자. 이번엔 내가 더 들어야 돼.
아니야, 저거!
뭐가 어쩌고 어째?
아빠 왜 축구 없어 해?
모르겠네?
아빠, 아빠 저기 해야 돼. 저기고 오빠 해야 돼. 저기요 던져. 아빠 저기. 아빠 주황색고 던져.
저기로?
저기 말고.
아, 여덟 시부터 했네.
아빠 저기 말고 이거. 아빠 그냥 이렇게 가자.
그래. 따로 가자, 따로.
그 남자분이 버스 안에 들어오려고 저기요.
밟어.
네? 마스크도 안
아야야, 뭐야. 왜, 왜 순간이동 하지 마. 밟어, 밟어, 이거, 이거 밟어. 밟어.
마스크 안 끼면 출발 못해요.
아빠가 저기.
밟어, 밟어. 아, 이거 밟으라고, 얼른. 아이고!
아.
아니, 서울시에서 마스크 안 쓰면 태우지 말라고 규정을 내렸어요. 좀 이해해 주세요.
어, 우리나라 자기가 두 골 넣었네?
아빠, 나 돌고 저기로 던져.
빨리 출발 안 해?
아빠 저기 말고 저기야.
알아, 알아.
던져. 아빠, 저거, 아빠 놓고 저거 추풍대한 거 뭐야?
아니, 이 사람이 왜 이래?
아빠 추풍해, 지금 추풍.
버스 운전하는 주제 씨.
아빠 이렇게 가지 말고 다시 들고 가.
왜? 어떻게 하자고?
가, 같이 가야지.
아, 누- 눌러서, 오케이. 자, 눌러서.
빨리 가. 빨리 해. 이거. 빨리 하고 빨리 가.
오케이.
아빠 저기 와.
아빠 일로 간다.
아니, 이렇게.
그러게 마스크 없으면 내릴 것이지.
빨리 가.
가자. 야, 시간 많아. 천천히 가도 돼. 아이고.
아유. 아빠.
아, 렉 있어. 아, 야, 내가 왜 니 들었어?
그 남자는 마스크를 안 끼고 대중교통을 이용했을 뿐더러
야, 이거 왜 들었어?
이사 이거
이거 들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응?
들면 안 되는데 왜 들었어?
응. 미안 미안 미안.
다시 가, 다시, 다시 가.
아빠 이거 해야지.
미안 미안 미안. 아빠 이거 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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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응. 거기다 마지막에 네가 나한테 업혔어? 어?
나 이거 취소했는데?
업히면 안 돼, 알았지?
어? 아빠. 뭐야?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아!
아, 렉이야, 렉. 렉 때문에 그래. 네가 나 던져보게 한번 이번에?
응. 아빠 먹었지 않냐? 응? 어디갔어?
잘 못 던지네. 그냥 가봐, 일단.
응, 응. 응. 나는 물 아니고 아빠는 불. 응? 어디?
아이, 아빠 던질게.
응.
일로 와.
나 그거? 매우 매우 매우
나리야.
매우 매우
보이고 예쁜 언니가 서 있는 거예요. 야, 너 여기서 뭐해?
아빠,
빨리 가자.
빨리야, 빨리.
당신들이나 내 동생 괴롭히지 말고 갈 길 가라고. 경찰에 신고해버리기 전에.
가자.
야, 돌지 마.
아, 야, 이거 이상해. 렉 걸려, 자꾸 건비나. 어떡하지?
괜찮아요?
뒤로 던져볼까, 한번? 아, 안 될 것 같은데, 던지면?
앞으로 저런 사람들 조심해요.
와, 저기요, 전.
정말 끈질기니까 만나면 단호하게 뿌리치고.
있어봐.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던지면 안 되는데? 있어봐. 한번 던져보자, 한번.
완전 멋있어. 진정한 걸.
정말 너무 멋진 언니였어요. 언젠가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어디 갔어? 죽었어?
어.
이게 너무 렉이 심해, 렉이.
팬이에요. 얼마 전에 저희 언니가 겪었던 일을 들려드릴게요. 언니가 무슨
오! 아빠 댓글 빵에 봐봐.
내가, 내가, 내가 듣게, 내가 듣게, 내가, 내가 듣게, 내가 듣게.
저기요. 응? 부탁 하나만 들어주시겠어요? 언니는 차비가 없거나 배터리가 나가서 급한 사정의 친구들이라고 생각했대요. 무슨 일이세요?
자, 밟어.
다름이 아니고 담배 좀
아빠 빨리.
텔레포트, 텔레포트.
주세요.
가자.
아, 네. 네? 여기 돈은 드릴 테니까 꼭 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이런. 아유, 새까맣게 어린 자식들이 뻔뻔하게 담배를 사달라고. 심지어 교복을 입고서 부탁을 해? 그 담배가 얼만데 이천 원을 주는 거야?
가자.
이 자식들, 너희 무슨 학교 다녀? 이거 다 신고해야겠어. 따라와 얼른. 어, 죄송합니다. 제발 신고만은 라고 하고 싶다.
네가, 야, 네가, 네가, 네가 나 들어야 되지. 그렇지.
좀 부탁드려요.
아이, 저희 근데 학생
오케이.
어디 갔어?
그래서 못하겠다 이거예요? 당신 뭐야? 이봐요. 저희가 부탁하잖아요.
고!
돈도 드리잖아.
그다음에 이거.
그런 놈을 못해준다는 겁니까?
응.
그건 아유, 아유 사드려야죠.
아빠 빨리 와.
어려운 일도 아닌데. 아, 잠깐만.
이거 어렵다, 여기.
내 정신 좀 봐. 이걸 어떡하지?
야, 여기 어렵다.
아빠 빨리 가.
차안에 민증을 두고 와서.
됐어?
잠시만요.
어?
렉 걸렸잖아.
음. 자, 잠깐!
맞춰봐, 다시.
괜히 부탁이다.
맞춰봐.
고맙다.
아이.
이천 원 잘 쓸게. 아니, 저기!
야!
던져!
그래서 이천 원으로 다른 편의점에 가서 맥주를 사 마셨다고 하네요. 우리 언니지만 역시.
아빠 나 던져봐 한번.
알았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 중에 너무 솔직한 친구에 대해 얘기해요.
아빠 저도 와가지고 던져.
야, 뭐야, 야, 야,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어느 날은 제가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 얘기를 하는데 레드핑크 진짜 예쁘지 않아?
아. 아빠 이거. 아빠.
그러게, 난 정이가 너무 예쁘더라.
가자, 가자.
난 솔미가 좋아. 키도 크고 여신이야.
아.
걔네가 뭐가 예쁘냐? 얼굴을 엄청 고쳤다는데. 난 잘 모르겠다. 얼굴을 고쳤다는 아닌데 좋아하는 아이돌을 까는 거예요.
너, 그냥, 너 위에서, 너, 너 그냥, 너, 야, 너 그냥 위에 있어, 위에 내려오지 말고.
그때 분위기가 싸했습니다.
내가 던져볼게.
언제는 학교 끝나고 집 가는데 어떤 커플이 보이더라고요. 아우 추워.
안 돼.
어,
빗나가서 다시 올라와.
와, 방금 봤어? 남자 완전 매너있어. 대박, 완전 설레. 뭐가 설레? 남자 키 완전 작은데? loser 아니야?
안 돼.
야, 키가 작으면 뭐가 어때서? 매너 좋으면 됐지. 맞아. 무슨 소리야. 남자 키가 백팔십은 돼야지.
어딨어? 아빠.
가자!
너네는 키 작은 남자랑 사귀던가. 저는 친구가 솔직한 게 매력이라 생각했는데 이럴 때마다 점점 그 친구에 대한 생각이
근데 건빈아 어차피 지금 이제 아빠 운동 가야 돼. 여기까지야. 자, 내일 또 하자. 안녕.
야, 뭐.